오늘은 이미 사진을 찍어버려가지고 옷을 다 입었는데 이게 오프숄더로 좀 입을 수도 있어요. 이게 너무 겨울이니까. <laughs> 그 밑에 이 치마를 입으려고 했는데 바지긴 하거든요? 근데 좀 짧긴 짧아요. 대신에 스타킹은 안쪽에 비치는 살색 스타킹. 신발은 이거 신어줄 거고 흰색 포인트를 줘야 해서 가방도 이걸 매줄 겁니다.
누나 얼굴 보고 싶다.
거짓말. 거짓말.
야.
할 수 있는 걸 하면 좋잖아. 이런 건 담지 마, 그런 거.
응, 그나마 들어. 이거 한 1, 2주 있으면 다 녹겠는데?
대박이다. 나도 저거 하고 싶다. 저 멋있어 보여. 너무 예쁘다.
먹을게. 야, 언니 라면 진짜 먹고 싶다.
언니 옆으로 내려와야 될 것 같아. 되게 귀여워. 동영상 찍고 있어, 너네.